자, 제품 확인하겠습니다. 제품 확인은 따로 필요 없고요. 러너만 이상 있는지 유무를 확인을 하고요. 이 모든 게 이제 이 영상 안에 다 기록이 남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 후에 그냥 고객님께 보내드리면 됩니다. 이 내용물이 다네요. 개수하고 이 다 이제 러너 개수랑 이 화면 스샷하면 안에 다 나오잖아요, 그죠? 네, 여기까지 GPB컬러 확인을 했습니다. 이거 그대로 배송시켜 드릴게요.
만들어왔던 그 광주 광장이 여러분.